기본, 그러니까 뭐야, 어떤 컨셉을 정하시면 돼요. 뭐냐면 제가 이 상태에서 암바를 걸었잖아요. 근데 암바를 걸 때 항상 두 팔을 같이 내 다리 안으로 넣는 버릇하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암바가 빠졌을 때 이 팔 빼봅시다. 그럼 목기 잡고 바로 삼각 걸었어요. 근데 삼각을 걸었을 때 팔이 옆으로 이렇게 트랜지션. 다시 여기서 상대방이 팔이 앞으로 온다. 그러면 다시 삼각이죠. 근데 이제 상대 팔 일로 넘겨. 암바지. <laughs> 계속 이거 암바, 삼각, 오모플라타, 오모플라타, 삼각, 암바. 이렇게. 이거의 세 가지의 상호 연관성을 잘 기억하셔야 이거 이제 뭐야 이게 기본적인 어떤 그러니까 뭐 기술을 모르시더라도 본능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이 세 가지들을 계속 조합을 하는 거예요. 자, 마지막 이거는 좀 <laughs> 요즘에 베림보로 돌 때 옛날처럼 그냥 뭐 데라이바 걸고 베림보로 이거 안 걸려요. 그래서 요즘에 어떻게 트렌드가 어떻게 되냐면, 자, 일어나 봅시다. 데라이바를 잡았을 때 이 반대쪽으로 lasso를 걸어야 됩니다. Lasso 걸어서 엉치에 대죠. 엉치. 엉치.